우연히 인터넷 보다가 경록을 이 년이 됐어요. 경록하고. 서점에 가서 책을 봤더니 이해하기가 쉽더라고요. 인터넷 주소로 연락을 해가지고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기본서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기본서에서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문제를 풀고 강연, 동영상을 듣고 하다 보니까 시험장에 갔더니 답이 보이는 거예요. 긴장만 안 했으면 아주 고득점도 했을 거예요, 아마. 그런데 긴장을 너무 해가지고 <laughs> 그래도 운 좋게 합격했습니다. <laughs> 반복이요. 반복밖에 저는 답이 없다고 봐요. 아무리 쉬운 문제도요, 반복해서 봐야 돼요. 시험, 그 모의고사 이렇게 언뜻 풀다 보면은 쉬운 문제도 놓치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쉬운 문제도 하나하나 꼼꼼히 챙겼습니다. 예, 올해 이제 육십사 세죠. 작년에 합격했으니까 육십삼 세에 합격을 했고요. 칠월에 시작해서 칠, 팔, 구, 십 딱 사 개월이네. 예, 그렇게 했습니다. 그 민법 조천조 교수님 정말 존경하고 싶어요. 너무, 너무 이게 쏙쏙 들어오게 강의를 잘 해주시고, 또 저 학개론 그분, 그분 너무 잘해주세요. 예. 그리고 교재는 경록계 최고입니다. 예. 서점에서 쭉 봐도 제일 이해하기가 쉽고 쏙쏙 들어오더라고요. 그 우리 그 강의하신 교수님들 너무 잘해주시잖아요. 그보다 어떻게 더, 그거 다 들으면 올백 다 맞아야 돼요. 시작이 어렵지 시작하면 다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왜 그게 하다 중도에 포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나이 먹은 나도 학교 국민학교 졸업하고 나도 하는데 그거 왜 못해요? 제가 이럴 말, <laughs> 이럴 말할 자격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면 돼요. 하면. 반복해서 하면. 너무 감사합니다.